제가 큰 죄를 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잘가.
하루가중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하루가중계 오늘 우리와 함께할 친구들은 BAE173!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BAE173입니다.
Yes.
오늘 마지막인 듯이 함께한다면 내 어깨 흐르는 너의 눈물 막아본다면 어쩌면 oh, oh, 그대로 그대로 처음 같던 사랑할 것.
저는 무진장 멋진 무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빛 갑시다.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BAE173에서 큰 키를 담당하고 있는 빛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AE173에서 막내 중에 첫째를 담당하는 도하입니다.
도하는 무슨 반이에요?
저는 병아리 반입니다.
저는 BAE173의 애교를 담당하고 있는 리더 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색 깡패 메인 보컬 영서입니다. 사랑했다 마지막처럼 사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경상도 사람은 아닌데 경상도어를 굉장히 잘하는 서울에서 온 남도현입니다.
햇살 다 비추네. 햇살민수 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BAE173 파워에이드 제이민입니다.
드디어 그가 왔다.
어제부터 준비했어요. 인사.
아니 왜 제가 여기 앉았을까요?
모르겠어요.
꾸꾸까까. 안녕하세요. 저는 BAE173의 애교 담당 한결입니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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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역시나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 BAE173 173이 너무 이게 친근하잖아요.
그렇죠.
정확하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하이텐션 무진 씨가 할 수
제가 한번 소개해볼까요? 제가 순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담당 멤버가 있거든.
BAE173은 Before Anyone Else의 약자로 수학적으로 완벽한 숫자가 만나서 이제 누구보다 먼저 최애인 완벽한 그룹이 되겠다라는 뜻입니다.
이야. 재밌게 보면 잘하네. 신곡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사랑했다. 오. 마지막처럼 사랑했다. 이 노래 어떤 곡인지 다
네, 저희 이번 앨범 타이틀곡 사랑했다는요, 이별을 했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지막인지 사랑을 했다라는 뜻으로 그 순간만큼 진짜 널 너무 사랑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석을 한 노래입니다.
조금 어려워.
뭐 저희가 1집 때는 반하겠어로 이제 왔었잖아요.
그치.
그 사랑하는 과정이 있다가 또 헤어지고 이제 아 사랑했다.
헤어졌지. 쿨하게?
쿨하게.
사랑했다.
사랑했다.
쿨한
다른 것도 돼.
이제 곧 첫 방도 나갈 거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오랫동안 기다려주셨으니까 열심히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 예능 강의를 좀 받으시고.
좋습니다.
자, 오늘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게임은 바로 네 글자 맞추기 게임입니다.
네.
코텐 원더
하겐 나인.
여기서 이제 세대 차이가 나는 거야. 오늘은 좀 쉽게 가려고 주제를 딱 정해왔어요. 대한민국 K-팝 걸그룹 이름 네 글자.
나 잘 모르. 오케이.
시작! 여자!
친구 선배님.
트와!
이스 선배님.
러블!
리즈 선배님.
오마!
이걸 선배님.
오, 소녀!
지대 선배님.
원더!
걸스 선배님.
모모!
랜드 선배님.
공원!
소녀 선배님.
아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땡!
아이즈.
아이.
야!
죄송합니다.
잘가.
어렵다.
아니,
아이즈원을 실패합니다. 아이즈원에게 영상 편지 부탁드릴까요?
제가 큰 죄를 졌습니다.
그렇지. 네, 이런 분이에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럴 수 있다는 점. 자, 이렇게 해서 우리 BA173은 저와 함께한 예능감 테스트에서 탈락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한 번 더 기회를 드릴 수는 있어요. 개인기를 오늘 최초로 방출을 해주면 제가 한 번 더 기회 드릴 자신이 있는데.
아이돌 중에 최초입니다.
최초입니다. 뭐예요 이거?
물고기 베타라고 배로 다녀요.
가다가 적을 만났어?
짝 저를 봤어요. 예, 30 동안 봐요.
30 보고? 아, 귀여워. 자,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제가 기회 한번 더 줘야죠. 이번에는 뭐 예를 들자면 하나, 둘, 셋.
펭수.
그렇지. 갑니다. 준비 시작.
연.
오. 하나, 둘, 셋.
곰돌이 푸.
오. 하나, 둘, 셋.
킥보드.
오, 정답. 하나, 둘. 오, 정답. 하나, 둘, 셋.
니모.
하나, 둘, 셋.
오리 오리. 오리 오리 맞는데?
오리. 오리.
얘 이름이 뭐죠?
오리.
이제 얄짤 없습니다. 시작!
미니언즈.
하나, 둘, 셋.
엘사.
오! 하나, 둘, 셋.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이다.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
알라딘이다.
지니입니다.
이거 알라딘이다.
뭐예요? 진짜 마지막 문제에서 안타깝게 실패를 했어요. 많이 아쉽습니까, 무진 씨?
많이 아쉽습니다.
BA173이 스케줄이 좀 괜찮을 때 한 번 더 나한테 연락을 주면 한 번 더 갈 수 있는 찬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요.
대신에 미리 사전에 협의만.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앨범으로 돌아온 우리 BAE173. 이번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달라는 의미에서 우리 리더 준서 씨가 한마디 해주시죠, 시청자분들께.
여러분, 저희 이번 2집 사랑했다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BAE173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Yes, yes, yes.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루가중계 MC 하루 그리고
BAE173이었습니다. 안녕.
안녕.